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부싼카 박진우입니다. 예, 오늘은 진주로 갑니다. 예, 아, 지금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타고 계신 차량은 바로 기아의 더 뉴 스포티지 R 차량이죠. 잠시만요, 에어컨 좀 끌게요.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좀 켜놓고 촬영을 했더니 조금 시끄럽네요. 네, 지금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 자랑 바로 해주면서 에어컨 좀 낮출게요. 네, 어, 아, 위쪽으로 썬루프 어, 자랑, 어, 뭐 판매된 차량이지만 자랑 좀 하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께서 타고 계신 차량은 더 뉴 스포티지 R 차량인데 더우니까 통풍 시트 좀 킬게요. 통풍 시트 자랑. 아, 계약서도 좀 더울 것 같으니까 계약서도 통풍 시트 좀 키겠습니다. 계약서 통풍 시트, 예, 시원하게 하고, 뭐 저도 뭐 주차 감지 기능 뭐 이런 거 자랑 좀 하면서 이미 팔린 차량입니다. 아쉽지만 너무 아쉬워요. 어, 진주에 계신 분이 제 영상을 보시고 바로 연락 주셨었어요. 바로 연락 주셔서 어, 바로 계약금을 보내주셨고 오늘 출고일입니다. 출고일이라 가지고 어, 진주로 제가 직접 찾아뵙기로 해서 가고, 있, 가고 있는 겁니다. 약속은 지킵니다. 여기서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네요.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 지금이 한 시 반이니까 한 세 시? 약간 안 돼서 두 시 반에서 세 시 사이 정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께 제가 항상 여쭤보는 거죠. 어, 뭐 제가 잘생겼는지 한번 꼭 여쭤볼 거고요. 못생겼다고 하면 그냥 차를 그냥 제가 안 팔고 그냥 타고 오겠습니다. 음. 항상 다들 실물이 낫다고 하셨으니까 오늘은 또 어떻게 잘생겼다고 소리를 들을지 생각을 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물론 차 상태도 물어볼 겁니다. 만족하시는지에 대해서. 그거 빼먹을 수가 없겠죠. 어, 진주로 가서 네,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보실게요. 아, 네, 지금 여기 고객님 댁 앞에 도착을 해서 네, 기다리고 있습니다. 기다리고 여기 서류 마무리 사인 다 받고 이렇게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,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차량 출고를 완료를 했습니다. 차량 출고 완료, 완료했고 어, 서류 작성, 기능 설명해 드렸고 어, 차량에 대해서 흡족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인터뷰 요청 살짝 드려봤습니다. 어, 역시나 얼굴은 안 나오실 거고 음성으로만 저희가 인터뷰를 좀 할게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지금 부부님이 나오셨는데 어, 언제부터 제 구독자분이셨습니까?
<laughs> 아, 한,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솔직하게 말씀, 두 달 정도 되셨구나.
예, 예,
어, 그래서 사실은 이게 돈이 백만 원짜리도 아니고 이백만 원짜리도 아니고 천만 원이 넘는 차인데 이렇게 모르는 일면식도 없잖아요.
예.
근데 돈을 먼저 주시고 또 이렇게 비대면으로 차를 안 보시고 구매를 하셨어요. 근데 오늘 제가 왔지 않습니까?
예. 예.
직접 받아보시니까 어떠신지, 영상으로 볼 때는 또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?
예. 예.
실제로 하시면은 어떠신가요?
예. 아주 가성비 좋은 차를 좋은 가격에 <laughs> 받아서 아주 만족합니다.
네. 네네. 네네. <laughs> 네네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네.
만족하고, 어, 사장님처럼 이렇게, 어, 신뢰를 주면서 이렇게, 어, 하시는 게 너무 좋고, 어, 선한 영향을 가지신 것 같아서, 어, 저도 반갑습니다.
네. 음. 네네네. 네네. 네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예, 말씀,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
그 영상으로 볼 때랑 실제로 차량을 볼 때랑 어떤 게 더 좀 괜찮나요? 마음에 드는가요? 영상이랑 비슷한가요? 차량이?
어, 아무래도 이 실내 들어가 보니까, 어, 또 외모도 그렇지만은 뭐 이렇게 옵션도 좋고 모양도 이쁘고, 예,
네. 네네네. 네네. 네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음, 저는
네.
만족합니다. <laughs>
네.
영상도 보고 괜찮았는데 실제 보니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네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, 사모님.
예, 예, 예.
그리고 제가 항상 드리는 질문인데 제 영상 봐주셨으면 아시겠지만, 그 제가 실물이 낫습니까? 영상이 낫습니까?
인물이요?
네네네. 진짜 솔직히 말씀해 주십시오. 이거는 좀.
어, 실물이 더 낫네요.
아, 확실합니까? 아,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
인물도 좋으시고 <laughs> 영업도 잘하시는 것 같고, <laughs> 예.
네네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어, 진, 예.
사실 요 말 들으러 여기까지 왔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 좋아 보입니다.
<laughs> 아,
예,
그러니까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,
예.
해가지고 제가 어, 서류까지 작업 깔끔하게 하겠습니다.
예.
자, 여러분, 저는 이제 부산으로 복귀를 합니다. 이렇게 안내 다 해드리고, 제가 또 이제 어, 요 차량 처분을 하달, 해달라고 하셔서 차량 한 개를 받고 그렇게 어, 갑니다. 부산으로 갑니다. 들으셨죠, 여러분? 실물이 났습니다. 실물이 났다 카이. 네. 어, 지금 음료수 더울까봐 음료수, 물, 그리고 스타벅스 커피. 이거 뭐 협찬 아닙니다. 피피엘 이런 거 아닙니다. 비싼 거 세 개나 주십니다. 세 개나 세 개나 주셨고, 또 여기 보시면, 네, 보이십니까 여러분? 보이십니까? 우리 신사임당 언니 <laughs> 누나, 임당이 누나 그 기름값 보태 쓰시라고 쓰라고 저한테 주셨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그래가지고 탁송비 없이 왔는데 또 이렇게 챙겨주시는 감사합니다. 해가지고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경매 대행, 구매 대행, 어, 탁송, 인간 탁송 다 하고 있습니다. 뭐 일주일 내내 바쁘게 살고 있는데, 음, 경매장 영상 요새 뜸했던 것 같아요, 여러분. 경매에 대해서 여러분들 관심이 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어, 최근에 로또, 롯데 오토옥션을 뚫었거든요. 롯데 오토옥션, 현대 글로비스, 케이카, 에이제이 셀카 뭐 이렇게 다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제가 어, 최대한 빨리 경매 영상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경매 잘못 사면은 독이고요, 잘 사면은 이득입니다. 어, 너무 당연한 소리 같지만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앞장설 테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